네, 안녕하세요, 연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폴가이즈. 이 게임도 요즘에 가장 핫한 게임 중에 하나로서 또 이제 60명에서 플레이하는 멀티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일단은 이 게임을 좀, 한번 몇 번 해봤어요. 몇 번 해봐서 지금 레벨 3 정도 되고, 간단한 조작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설정 보시죠. 여기 키보드 설정 들어가 보시면은 DAWS 이걸로 이제 조작할 수 있고, Shift 점프, 컨트롤 잠수, 그 다음에 잡기는 이거 Shift. 자, 그러면은 바로 플레이를 가보도록 하죠. 유후, 와우. 자, 갑시다. 오케이, 저 여기 있죠. 여기 분홍이 갑시다. Let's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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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공룡들이 왜 이렇게 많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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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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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우, 어우, 아파. 어우. 야, 어디까지 치는 거야? 그래도 이 치인 덕분에 지금 상위권, 지금 상위권입니다. 지금 1등이죠, 저 지금. 지금 제 앞에 아무도 없죠? 여기서 부딪히지 않게 스무스 통과. 그 다음에 저희 가운데 지름길인데 전 지름길로 안 가겠습니다. 점프. 여기서 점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점프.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더 점프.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가면 돼! 아우! 아, 타이밍 잘못 잡았다. 다시 점프. 그렇지. 밀려나가고. 그렇지. 한 번 더 점프해주고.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야, 너 못 가. 너 못 들어가. 아, 이거, 야, 놔라. 야, 놔. 이거 놔. 야, 너 못 들어가. 나이스. 아, 근데 이걸 제가 한번 3번 정도 해봐가지고 좀 이렇게 쉽게 깬 건데, 처음에는 진짜 좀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laughs> 이 공룡 여기서 지켜보고 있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54명 생존에서 41명으로 줄었습니다. 자, 여기 살아남았죠? 여기. 자, 다음 라운드 갑시다. 게이트 크래쉬? 이건 처음 해보는 건데. 움직이는 문을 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갑시다. 나 맨 뒤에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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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려올 때 바로 오케이, 좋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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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그렇지. 여기? 아니, 아니, 여기야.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좋았다. 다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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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다치고, 다치고. 그렇지. 할 수 있어. 야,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타이밍 잘 맞춰서. 점프! 나이스! 나이스! 성공. 41명에서 30명으로 줄었습니다. 제가 영상 녹화를 찍기 전에는 저 진짜 2라운드까지도 못 갔거든요. 계속 1라운드에서 강탈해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가는 건 처음이에요. 3라운드 간 건 처음이라서 <laughs> 잘할 수 있을지 살짝 걱정이네요. 다음 라운드는 블록 파티. 벽을 피하고 바닥에 계속 있어라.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도망쳐. 아, 이렇게 밀려나네. 아, 그냥 이걸 피하는 거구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야, 도망쳐. 오! 좋았다. 여기 일로 도망쳐, 일로 도망쳐. 헷! 좋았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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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렇지. 점점 어려워진다. 점점 많아져, 점점 많아진다. 하지만 나는 이런 거에 굴하지 않지. 오, 벌써 떨어지는 사람 생기네. 이게 안 넘어지는 게 중요하네. 이렇게 미끄러지면은 오케이. <gasps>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이 미끄러지면은 진짜 한순간에 이제 끝으로 떨어져요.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잠깐만. 살았다. 나이스. 쉽네. 별거 아니네. 살짝 위험했지만 별거 아니었습니다. 22명 생존해서 12명 남았습니다. 와, 저 이렇게 오는 거 처음이에요. <laughs> 자, 다음 라운드 갑시다. 살금살금. 가짜 타일을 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기 위한 숨겨진 길을 찾아라 라고 돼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7명 생존이네. 먼저 가봐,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어디야? 여기야, 오케이, 여기야. 그렇지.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그렇지, 그렇지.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어디야? 그렇지, 여기야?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거기에요?
아, 가보라니까. <laughs> 가보라니까. 그렇지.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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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졸로 가야 돼, 졸로 가야 돼, 졸로 가야 돼. 졸로 가야 돼, 졸로 가야 돼. 빨리 가봐봐. 빨리, 빨리 가봐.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여기, 여기야. 일로. 나이스! 아, 눈치 게임 좋았다. 밀어서 길 찾은 다음에 들어가기. 와, 7명 생존, 7명. 와, 이렇게까지 온 거 처음이야. 와, 긴장된다. 다음 라운드. 이게 마지막인가? 과연 산 넘어져요. 산 넘어져요. 와, 여기서 이제 한 명까지 정하는 거네. 먼저 정상에 도달하고 왕관은 잡아라. 1등을 위하여. 1등을 위하여. Let's go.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왜 날라가? 쟤 뭔데? 쟤 뭐야, 왜 날라가? 버그인가? 뭐야? 핵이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보셨죠 님들? 아까 막 날라가가지고 두 번 날라가더니만 바로 당황스럽네. 갑시다. Let's go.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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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치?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야. Let's go. 아니 1등 할 수 있는 각이었는데. 하지만 굴하지 않고 핵 쓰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벌 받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 1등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까 전판 진짜 뭔가 1등 할 것 같았는데. 게이트 크래쉬 이거 아까 했던 거죠? 이번에 1라운드에 이거 나왔으니까 좀 이제 40명 성공이네. 아까보다 좀 여유가 생겼어. 가자. 여기 가운데로 가야 돼. 그렇지. 여기. 그렇지. 이거 여기다. 짠! 아씨. 타이밍 놓쳤어. 잠깐만. 40명 생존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안돼! 잠깐만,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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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로. 안돼! 아, 진짜. 안돼. 안돼. 아, 진짜. 내가 떨어지다니. 내가 떨어지다니. 안돼. 영상 찍기 전에 제가 이랬어요. <laughs> 영상 찍기 전에 제가 이랬습니다. 예, 다른 유튜버 분들은 좀 쉽게 하시던데. 예. 아닙니다. 저도 잘할 수 있다는 거 이번 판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히트 퍼레이드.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또 날아라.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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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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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그렇지. 닭뚜기 날라가고. 가운데 쭉 달려. 가운데 쭉 달려. 그렇지. 그렇지. 문으로 돌진. 아예 가짜 문 피하는 거네요. 오케이, 갑시다. 야, 이거 박스 좀 치워봐. 야, 30명 가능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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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끼야! 나이스! 와, 진짜 간당간당했다, 진짜. 자, 다음 라운드 바로 가시죠. 블록 파티 갑시다.
이거 한번 해봤죠? 아, 이것도 제가 또 잘하는 거죠. 아, 이거 되게 쉽던데. 이게 바닥에 계속 있으면은 이게 벽이 올라오는데 그 벽을 피해서 그냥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예, 이거 별로 어렵지 않던데. 자, 얘를 곧 떨어지면은 진짜 쪽팔린 거다. 아, 진짜. 알겠지? 1분 40초 동안 버티면 됩니다. 이렇게 쓱쓱쓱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쑥 이게 가만히 있어주고. 얼마나 쉽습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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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움직이, 야, 야, 오, 야, 야. <laughs> 야, 밀지마, 밀지마, 얘들아. 얘들아, 밀지마. 우리 다 같이 살아남을 수 있어. 우리 다 같이 할 수 있다고. 야, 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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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야, 비켜, 비켜. 점프. 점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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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되게 쉽던데. 예, 이거 별로 어렵지 않던데. 자, 얘를 곧 떨어지면은 진짜 쪽팔린 거다. 아, 진짜. 알겠지? 아, 이 멍청이 진짜. 아.